진정한 예루살렘의 회복이다라고 했습니다. 참 그런 말씀에 우리가 빗대어서 우리 자신들을 한번 이 시간 이렇게 돌아보면은 참 아직도 회복되지 못한 그런 우리의 심령들이 있고 참 회복되지 못한 우리 삶의 모습들이 참 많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청종하며 이 말씀의 내용이 내 삶의 내용이 되게끔 우리가 하루하루 그렇게 말씀 속으로 들어가야만 하는 당연한 이유와 목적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나눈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은 십 절의 말씀에 보면 여다야, 야긴 뭐 이런 사람들이 등장을 합니다. 자, 이 사람들은 레위인 중에서도 제사장 반열의 후손이라고 했습니다. 레위인이라고 해서 누구나 다 제사장이 될 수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제사장은 반드시 레위인 중에서 세워져야만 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레위인 중에서도 구별되고 또 선별되고 훈련된 자들이 그렇게 제사장으로서 세워지게 되었더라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등장하고 있는 이 여다야라는 사람과 야긴이라는 사람은 어, 이미 하나님께서 이 제사장을 부르셨, 부르시면서, 그러니까 레위 후손들을 통해서 제사장의 직분을 맡기시면서 스물네 가지 그 직분을 맡기신 그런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반열이라고 해서, 어, 스물네 개, 어떻게 보면 스물네 개 조로 나뉘어서 그렇게 성전을 섬기도록 이렇게 쭉 지정을 하셨는데, 에, 역대상 이십사 장에 그 내용들이 있죠. 거기서 이제 제일 반열과 이십일 반열에 올랐던 그런 그 제사장들의 후손이 바로 여다야와 야긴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윗의 그 성전에 섬길 수 있는 제사장들을 세우시면서 말씀을 쭉 주셨습니다. 그 말씀대로 다시 한번 제사장의 직무를 이들에게 맡기심으로써 성전의 질서를 회복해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포인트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나 사람이 없다고 해서 아무나 세우는 것이 아니라 구별되고 선별되고 훈련된 자들이 세워지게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이 십이 절에 보면은 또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등장을 하게 되냐면은 팔백이십이 명의 그 일꾼들이 등장을 하게 되고, 어, 또 쭉 밑에 보면은 이제 어떤 사람이다라는 게 소개가 되고 있죠. 그리고 그 밑에 말씀에 십삼 절 말씀으로 쭉 보면은 이제 뭐 몇 명이 그렇게 나왔다라는 그런 이야기들도 쭉 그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십삼 절 말씀 보면은 이백사십이 명이 등장하고 있고 십사 절 말씀에는 보면은 백이십팔 명이라는 사람들이 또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다 합쳐보면은 인원이 이제 천백구십이 명 정도의 그런 제사장 무리들이 세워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제사장으로서 다시금 그 예루살렘을 세워가고 하나님의 성전을 유지하고, 어, 그렇게 이루어가야 할 그런 사람들이 예, 천백구십이 명이라는 참 많은 사람들이 부르심을 받았는데, 그 중에서도 팔백이십이 명이라는 숫자는 항상, 아, 그 상존하는, 그러니까 그 성전에서, 성전 주위에서 항상 그 성전의 일을 위해서 이렇게 자신들의 맡은 그 소임과 임무를 해야만 하는 이제 그런 이, 어, 사람들의 숫자였다라고 합니다. 그럼 예루살렘 성전의 전체적인 규모를 봤을 때 팔백이십이 명이라는 사람들이 항상 상존을 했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상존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은 레위 지파 중에서도 또 구별되고 선발된 사람들이 다 예루살렘 성전 주변에 있으면서 그 성전을 지키고 또 성전을 세워가고 하는 그런 일들에 다 부름받고 쓰임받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굉장히 많은 숫자입니다. 사실 팔백 명 넘는 사람들이 그 성전에 상주하면서 여러 가지 임무를 맡아서 행했다라는 것은 이제 그만큼 성전 중심의 삶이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백사십이 명이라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가 봤더니 각 가문의 대표자들로서 행정적인 업무를 맡고 있었던 그런 사람들이었고, 이제 그 중에서도 이제 팔백 명에 들어가는 숫자죠. 팔백이십이 명에 다 이렇게 그 상주하는 숫자 중에 들어가는 그 인원들이 이백사십이 명이 있었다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백이십팔 명이라는 사람들은 일종의 그 성전을 보호하고 또 외곽을 지키고 또 경계를 하고 하는 이제 그런 임무들을 예, 맡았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제사장으로 부르심을 받아서 항상 상주하도록 정해진 인원이 예, 팔백 명이 넘는 인원이고 총 뭐 천백구십이 명이라는 숫자가 하나님으로부터 제사장으로서 부름을 받은 그런 숫자인데, 어, 그런 모습 속에서도 굉장히 그 기능적인 분화가 이루어지고 있었다라는 것을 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헌신하고 수고하고 봉사하는 성도들의 모든 이러한 모습들이 다 똑같을 수는 없다라는 것이죠. 각자에게 주어진 여러 가지 역할과 임무라는 것이 있고 각자에게 주어진 소명이라는 것이 그 내용이 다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다양한 모습의 헌신으로서 하나님께 드려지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어, 보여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의 몸도 이렇게 보면은 한 사람의 몸뚱아리 안에 여러 가지 기능이 있지 않습니까? 음식을 먹고 또 사물을 보고 생각하고 판단하는 기능이 있고, 또 다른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를 듣는 기능이 있고, 또 냄새를 맡는 기능이 있고, 뭐 물건을 뭐 들어 올리고 잡아당기고 내던지고 할 수 있는 기능이 있고, 또 걸어다니고 뛰어다니고 앉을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고, 여러 가지 기능들이 모여서 한 사람의 육체를 이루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부르심을 받은 우리 성도들이다라고 하면은 뭐 다 똑같은 사람만 모이진 않지 않습니까? 각계각층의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의 공동체를 이룬 그 모습이 바로 한 몸 된 그리스도의 몸을 우리가 이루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될 게, 아, 나는 쓸모없는 사람이지 않는가? 아니면 내가 맡은 역할은 이 항상 그 그냥 뭐 반복되는 어떤, 그리고 굉장히 그 의미가 없는 뭐 그런 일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이 공동체에서 맡고 있는 모든 역할 하나하나가 쓸데없이 그냥 들어와 있는 역할과 맡겨진 소명은 전혀 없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분명히 좀 아셔야 합니다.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눈이 나는 더 이상 이렇게 빛을 쳐다보고 사물을 쳐다보는 게 힘드니 나는 그냥 음식 먹는 역할을 하겠다. 그럼 눈에다가 어떻게 우리가 음식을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까? 아니죠. 그렇게 될 수가 없죠. 그리고 입이 예를 들어 나는 그냥 냄새만 맡겠다. 그러면 우리가 호흡을 하고 하는 어떤 그런 기능, 음식을 섭취하는 그런 기능, 그리고 또 언어를 이렇게 표현하는 그런 기능, 이런 기능들이 다 마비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각자에게 맡겨진 역할과 소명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찾아야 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런 그 방법과 그런 방향대로 우리가 순종함으로 나아감으로 인해서 그리스도의 한 몸을 우리가 이루고 있다라는 것에 대한 정확한 인식을 갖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순종함으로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이런 말씀들이 그냥 나오는 말씀들이 아니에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벌써 야긴이라는 사람이 등장을 하지 않습니까? 십 절에. 그러면은 이 야긴이라는 그 이름 자체가 그가 세우신다, 뭐 하나님께서 세우신다라는 것이고, 야긴 할 때 우리가 떠오르는 또 다른 그 붙어오는 이름이 있죠. 야긴과 보아스. 애초에 어디서부터 시작이 된 이름이냐면 솔로몬이 이제 성전을 지었고 또 궁전을 짓고 하는 그런 가운데에서 어, 야긴과 보아스라는 아주 그 큰 기둥을, 양 기둥을 그렇게 성전에 세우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아, 살펴본 바가 있습니다.
자, 그런 모습들 속에서 하나님이 세우시고, 보아스라는 이름은 하나님의 능력이 부어진다라는 이제 그런 의미인데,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부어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성전, 그러니까 성도의 심령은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그 말씀으로 항상 그 심령을 채워주시는 그런 거룩한 전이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꼭 믿으셔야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아, 내가 이렇게 열심히 믿는다고 하는데도 난 이렇게 믿음이 성장하지 않고 항상 왜 제자리일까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그런 생각이 들 수가 있어요. 살다 보면은. 그럴 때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부족해서 나에게 채워주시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은혜와 말씀의 능력과 은혜와 지혜들을 내가 사실은 알게 모르게 의도적으로 본의 아니게 가로막고 있는 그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때마다 항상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우리가 무릎 꿇고 이 말씀으로 돌아갈 수밖에는 더 이상의 어떤 방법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한번 그러면은 성경을 찾아봅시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으로 가보세요. 신약성경 이백칠십칠 쪽에 있습니다. 신약성경 이백칠십칠 쪽 어간에 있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자, 제가 지금 말씀드린 내용이 바로 고린도전서에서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바울을 통해서 이렇게 선언하신 그런 말씀의 내용들인 것입니다. 자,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이 절 말씀 보면 어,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죠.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한 몸 된 그리스도의 몸을 이 공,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베다니 공동체를 통해서 우리가 이뤘다라고 한다면은 여러 사람이 모여들고 또 뭐 그 여러 사람들이 각자가 맡은 역할과 소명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여러 가지 기능과 여러 가지 역할들을 여러 사람이 모여서 하나 된 몸이 행하는 것처럼 이루어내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모인 교회의 목적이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그 뒤에 이제 이루어지는 말씀 보면은 제가 이제 설명드린 내용이 바로 이 내용입니다. 자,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오 절서부터 어, 이십 절까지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눈으로 이렇게 쭉 따라오면서 읽으시고 제가 읽도록 합니다. 자, 십오 절서부터 읽습니다. 만일 발이 이르되 나는 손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나는 손이 아니니까 나는 뭐 손이 하고자 하는 일에 나는 관여하지 않겠다라고 발이 아무것도 안 움직이고 있으면은 결국은 우리 몸이 움직이지 않게 되는 그런 셈이죠. 또 십육 절, 또 귀가 이르되 나는 눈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니 만일 온 몸이 눈이면 듣는 곳은 어디며 온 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 맡는 곳은 어디냐. 그러나 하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만일 다 한 지체뿐이면 몸은 어디냐. 이제 지체는 많으나 몸은 하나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어, 십팔 절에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맡은 어떤 역할과 소명이라는 게 나의 의지도 분명히 중요하지만, 물론 하나님께서는 나의 의지라는 방법을 통해서도 일하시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자리에 세우셨다라는 것이 분명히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아, 찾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사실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 공동체에 와서 이러한 역할을 맡게 된 것, 말, 저, 예를 들어서 저를 이렇게 보면은 이 교인들을 섬기고 교인들을 또 말씀으로, 어, 이렇게 좀 먹이고 또 말씀으로서 충만케 하는 그런 역할을 제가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말씀의 사역자가 그 자기가 맡은 그 사역에 충실하지가 않았을 때 어떻게 되겠습니까? 공허함을 느끼게 되고, 야, 이거 도대체 말씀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고, 또 뭐 하나님의 능력이라던가 하나님의 일하시는 모습들이, 말씀을 통해서 일하시는 모습들이 나타나지 않게 되는 그런 셈이 되겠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 이 하나님의 일꾼들이 다 뭐 완벽한 그런 종들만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때로는 실족할 수 있고 때로는 시험 들 수 있고, 이러는 모든 연약한 당신의 일꾼들, 종들을 들어서 여기저기에 배치를 시켜서 그 한 몸 된 지체의 기능을 하도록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전하는 자에게는 말씀 전하는 사역에 충실하도록 하나님께서 어떤 식으로든 그 인생을 다듬어 가시는 것이고, 또 성도들을 어, 이 공동체의 무리를 섬기는 입장에 있는 또 그런 또 직분을 맡으신 분들에게는 어떻게 해서든지 그 직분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이런저런 모습으로서 우리를 인도해 가신다라는 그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사실대로 우리가 각자가 맡은 그 소명이 무엇인가, 내 역할은 무엇인가, 그리고 나는 어떤 자리에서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라는 것을 우리는 계속 말씀의 은혜를 통해서, 말씀의 지혜를 통해서 하나하나씩 찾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공동체를 세워가는 데 있어서 필요 없는 사람, 쓸데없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단 한 사람도 필요 없고, 야, 이거 우리 공동체에 해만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단지 그 사람이 맡은 기능을 다른 지체가 이해하지 못할 뿐이에요. 예를 들어서 코가 있단 말이에요. 호흡을 하지 않습니까? 냄새를 맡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 저 코가 이렇게 뭉뚝하게 저 뭐야, 얼굴 한복판에 저게 뭐 하는 짓이냐 저거, 어, 왜 저런 사람이, 어, 저런 어떤 존재가 왜 우리 공동체에 붙어갖고 짐만 되느냐. 근데 그 코를 없애면 어떻게 되겠어요? 호흡을 못 하는 거예요. 냄새를 못 맡는다고요. 눈 뭐, 눈 뭐 하나만 있으면 됐지 뭐 두 개씩이나 달려 있느냐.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지금 고린도서에서 바로 지금 십이 장에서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다 하나님이 당신의 필요에 의해서 그 지체를, 그리고 그 존재를, 그 영혼을 그 공동체의 한 일원으로서 세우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거를 이제 생각하셔야 되는데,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하다 보면 야, 어떻게 저런 사람이, 야, 어떻게 목회자가 할, 목회자란 말인가. 물론 이제 그 사람의 어떤 개인적인 흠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부족하고 연약한 점도 있겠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분명히 세우셨다라는 확신이 있고 믿음이 있다면은 그 사람이 전하는 어떤 강단에서의 말씀 앞에 우리가 온전히 귀를 기울이고 청종을 해야 되는 의, 이유가 되는 거예요. 야, 어떻게 저런 사람이 장로냐? 어? 어떻게, 야, 저런 전혀 자격도 없는 저런 사람이 어떻게 우리 장로가 될 수가 있느냐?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그 장로를 피택하고 그 권사님을 피택하고 그 집사님을 세우셨을 때는 분명히 이유와 목적이 있기 때문에 그분을 직분자로서 세우시고 공동체의 한 그 임무를 맡겨주셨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나의 판단과 나의 감정과 나의 느낌으로 인해서 그 사람을 재단하고 그 사람을 평가하기가 참 어렵다라는 것이죠. 물론, 물론 이제 그 어떤 믿음의 도에서 벗어난 이제 그런 경우에는 교회의 권징과 치리라는 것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의거해서 권면하고 우리가 여러 가지 뭐 좀 이렇게 pressure를 할 수 있는 그런 그 제도와 방법들이 다 있지만 그것을 함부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연약한 지체가 있다. 분명히 저 사람이 맡은 역할은 이건데 왜 이 역할을 제대로 하지 않을까라고 했을 때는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타이르고 권면하면서 성경의 그 말씀으로 인해서 우리가 타이르는 거지 감정적으로 우리가 어, 푸시를 해갖고는 이 절대로 이 지체들이 모이지가 않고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참 이런 말씀들을 보면서 제 자신을 돌아보게 되고 나는 맡고 있는 이 소명 앞에 온전히 나는 행하고 있는가라는 것도 많이 생각하게 되고 또 여러분들을 이렇게 보면 우리 베다니 공동체에 오시는 여러분들 그 한 심령 한 심령을 제가 본단 말이에요. 한 영혼 한 영혼이 과연 그 영혼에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소명의 자리가 과연 무엇일까라는 것도 저는 깊이 생각하게 되고 또 그런 것을 위해서 어, 여러분들 위해서 또 기도하게 되고 딱 그렇게 된다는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우리 공동체를 보면서 야, 내가 맡은 일은 과연 무엇인가? 나, 하나님께서 이 공동체를 위해서 나에게 주신 소명이라는 것은 무엇인가? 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찾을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본문으로 돌아와서 십사 절 말씀 보면은 이렇게 말씀이 돼 있죠. 또 그들의 형제의 큰 용사들이니 모두 백이십팔 명이라. 뭐, 어, 그 누구의 아들 삽디엘이 그들의 감독이 되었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제가 초장에, 초반에 말씀드릴 때 이 사람들이 그 뭐라고 그랬습니까? 성전을 지키고 또 경계하는 그런 업무를 맡은, 그러니까 제사장 중에서도 또 그런 그 업무 분담을 맡은 그런 무리들이다라고 했었는데, 그렇다고 이 사람들이 어떤 무기를 들고 뭐 맞서 싸우고 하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런 사람들은 또 다른 지파의 여러 용사들이 또 그런 그, 어, 경비할 수 있는 그런 병력을 또 이렇게 조직화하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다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어떤 전사다, 용사다, 어? 그렇게 했을 때에 이 사람들이 어떤 용사고 어떤 전사겠는가라는 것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무기를 들고 싸우는 그런 전사가 아닌 그들이 가졌던 헌신의 그 무게감, 그것을 바로 용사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만큼 그들이 가졌던 그 임무의 소중함과 그 막중함이라는 것이 분명히 그들에게 존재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최전선에서 성전을 지켜내고 믿음의 용사로서 항상 앞장서서 수고하고 헌신했던 그런 믿음의 흔적들, 그리고 그런 믿음의 역할들, 헌신의 역할들, 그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을 큰 용사라고 불렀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 맥락에서 봤을 때 저와 여러분은 뭐예요, 그럼? 저와 여러분이 바로 베다니 교회를 지켜가는, 이루어가는, 세워가는 큰 용사로 부르심을 받은 그런 존재요, 그런 지체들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 공동체를 맡겨주시고 우리를 이 공동체의 지체로 부, 어, 불러주셨을 때에는 그 역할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역할에 맞는 여러 가지 그 소명들을 하나님께서는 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에게 있는 어떤 그 뭐 달란트, 아니 나 같은 사람이 무슨 달란트가 있을까? 여러분, 주님의 관점으로 한번 자기 자신을 돌아보면은 내가 어떤 자리에서 섬겨야 하는지에 대한 그 달란트가 다 떠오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일을 맡기시면서 거저 맡기시지 않으셨습니다. 우리에게 재능과 능력과 열정을 허락해 주셨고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질서 속에서 그것을 이루어가도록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각자에게 주어진 그 소중한 질서와 그 소중한 소명과 그 임무와 역할들을 참 이 시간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되새겨가면서 우리 성도 한 신앙의 인격체, 한 심령 한 심령이 모여서 이 거대한, 이 단단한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하나의 벽이 되고 하나의 벽돌로서 우리가 모여서 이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게 되었다라는 이 사실 앞에 다시 한번 나의 헌신과 나의 소명의 길은 어디에 있단 말인가라는 것을 이 시간 한번 깊은 어, 기도 속에서 찾으시면서 또 각자가 가지고 나온 여러 가지 간구의 제목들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나누시는 그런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또한 이 시간 한, 한 번 더 기도의 제목을 나누고 싶은 것은 지금 병석에 계신 우리 박인구 집사님, 박영, 박영숙 집사님의 부근 되시는 우리 박인구 집사님이 지금 메모리얼 호스피탈에 입원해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 조직 검사를 받으시고 좀 위중한 상태에 그렇게 계신데, 그 침상 가운데, 그 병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살펴 주시기를 또 우리가 함께 중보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 기도의 시간을 함께 지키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거룩한 이 아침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